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국내에는 추석으로 휴장을 하는 것만큼 여러분 지루한 박스권의 움직임은 아마 이어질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경계 심리를 좀 강하게 만드는 요인이 여전하고요. 이 테마주들의 주가 역시 짧아졌고요. 다만 이번 주에는 대형 IPO, 즉 기업 공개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아마 일시적으로 볼 때는 이 수급의 쏠림 현상이 더 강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오늘 특히나 이런 흐름 분위기 속에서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테라사이언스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주가 흐름 어때요? 한마디로 롤러코스터 타듯이 고점 찍고 난 후에 크게 한번 내려와서 저점 찍고 올라갔다가 다시 쭉 길게 횡보한 시점에서 자, 어제 상승했던 흐름 이어서 바로 또 다음날 마이너스 9% 이상이나 빠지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또 당황하셨어요. 아니, 악재가 해소가 된 것 같은데 왜 또 이렇게 떨어졌는지 하락을 했는지 부분이거든요. 그동안 여러분 어땠어요? 많은 오보도 있었잖아요. 이 추적 60분 관련해서 이 KBS 이 왜곡 보도 때문에 크고 작은 악재 때문에 주가가 크게 떨어지기도 했었고 올라가기도 했었고, 그런데 지금 어때요? KBS 왜곡 보도 조정 결정에 따라서 한번 강세를 보였었잖아요. 특히 언론중재위원회가 이 테라사이언스가 요청했던 추적 60분의 왜곡 보도에 대해서 이 조정 결정을 내리면서 또 매수세가 몰렸단 말이죠. 심지어 외국인들이 무려 26억까지 순매수할 정도였죠. 굉장했었잖아요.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던 건설기계 관련주에 다시 햇빛 들면서 테라에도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멈추고 매수를 전환했던 겁니다. 특히나 이 KBS 악의적인 보도 판명된 걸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리튬으로 커 나갈 것이다 라고 이제 기대감도 많이 모아졌었고요. 그래서 어려움을 좀 이겨낸 것만큼 이제 반등하면서 오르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그러다가 오늘 다시 한번 외인들이 113만 주 중에 현재 110만 주를 오히려 매도를 했다. 여러분 얼마 안 남았지만 이 모건이 많아야 한 10여만 주 정도 남았습니다. 아마 오늘 이렇게 팔고 나면 거의 끝날 것 같은데요. 사실 외인이 다 팔아야지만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간다라는 거죠. 사실 여러분 지금 이 시점에서 테라사이언스의 거짓말 시리즈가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어요. 뭐냐면요. 첫 번째, 자, 한국지질자원연구원 관련 보도 및 홈페이지 공지 관련해서 모두 허위와 과장이다 라는 얘기. 자, 두 번째 뭐예요? 2023년도 8월달 바로 중에 리튬 추출 설비 가동 시작할 계획이라는 것도 사실 무근이다. 자, 세 번째 뭐예요? 염지하수 관정지하 1500m 두개공 추가 굴착. 이것 또한 8월 내에 진행 예정이었는데 과연 실행 여부에 대해서도 미지수다.
또 뭐 여러분? 광역 정밀 탐사 및 국민검증단 병행 실시 8월 중에 진행될 것인데 이것 또한 잘 모르겠다. 다섯 번째, 1년에서 1년 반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탄산 리튬 연간 1만 톤 이상 생산할 수 있다. 이것도 사실 근거 불충분 등등의 여러분 이거 지금 돌고 있긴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흔들릴 수 있고 불안할 수 있고 과연 신뢰를 할 수 있는 부분인가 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세력들이 개입한 거 아니냐, 더 털기 위해서 아니면 설거지 완전히 깔끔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하나의 찌라시가 아니냐 라는 얘기가 좀 돌고 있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젠 더 이상 세력들에 의해서 이런 노림수나 속임수에 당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절대로 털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미 세력들은 알게 모르게 매집 이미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다만 지금 당장의 결과는 아무도 모를 뿐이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어때요? 추세 자체가 어때요? 다시 한번 얼마나 걸릴지가 관건이긴 하겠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위를 향해서 전고점 뚫어버리게 되면 좋겠지만 여러분 일단 어때요? 우상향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단지 지금 주가 올리는 세력도 여러분 그냥 올리지는 않아요. 반드시 계산을 하고 적당한 때에 그 타이밍에 올릴 텐데요. 이제 여러분 테라사이언스 시총도 2천억대에 불과한 종목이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딱 봐도 뭐야 하루 만에 이렇게 급락을 했어? 대부분 다 매도하고 나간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하고. 하지만 여러분 기회라는 건 뭐예요? 다시 잡는 자한테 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조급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특히 버티면 기회는 오는 거니까 여러분. 그래서 주가는 그래요. 차트 분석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뉴스 기사도 중요하고요. 그런데 결국 결론적으로 주가를 올리는 것보다 주식은 결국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뭔가 기대할 만한 이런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있어줘야지만 이것 때문에 가는 건데 이거 다 없으시죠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주주님들, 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드리는 것만큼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반드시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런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렇죠? 자, 그래서 앞에 보여드릴게요. 테라사이언스 종목 정보는 무료입니다. 여러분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테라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여러분 제가 빠르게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주시는 분들 위주로 정보 일단 공유를 할 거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대부분 다 고점에 다 물려 계실 겁니다. 그쵸? 더구나 지금 뭐 악재가 해소가 됐다고 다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더 큰 기대를 가지고 계실 텐데 여러분 기대가 큰 것만큼 실망도 큰 법이죠. 다만 여기서 내가 이 정보를 가지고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여러분 주가의 향방을 좌우할 겁니다. 앞으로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실 것 없이 앞에 보이죠? 010-2158-1710으로 테라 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른 피드백 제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럼 고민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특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또 9월달이니까 추석 특별 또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요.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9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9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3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2차 전지, MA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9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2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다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153만 9천원까지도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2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4월 3일 날 초반에 36,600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20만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율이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200억, 자본 총계도 1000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절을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2023년도 바로 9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AI나 로봇, 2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테라사이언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언론중재위원회에서 조정 합의를 거쳐서 KBS 추적 60분 반론 보도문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쵸? KBS 보도 이후에 자사 홈페이지의 방송 내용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쵸? 특히 기자회견을 열어서 KBS 보도 악의적인 편집에 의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을 뿐만 아니라 향후 국민검증단 통해서 주주들과 소통을 하면서 사업 내용을 공유할 계획이다라고까지 밝혔는데, 여러분 일단은 지금 시점 굉장히 중요해요. 자, 왜냐면요. 자, 이게 결국 이렇게 주가를 강세를 보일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결정적으로 했다라는 거죠. 그죠? 한바탕면 뭐 상폐다 뭐다 위기에 처했던 이 테라가 다시 한번 기사회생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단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그죠? 이미 뭐 그때는 여러분 많은 외국인이 샀어요. 근데 오히려 어제는 급등했지만 오늘 다시 한번 급락하면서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요 국내에서는요 이 포스코 외에요 일부 중소기업들이 이미 기술 개발에 나서고 있고, 국내 한 중소기업은요 이 기술을 활용해서 신안 앞바다의 리튬 염수에서 리튬을 뽑아내는 공정 개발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앞으로 리튬 수요가 점차적으로 커지는 상황에서 이 생산 기술 확보는 곧 무기 하나를 얻는 것과 똑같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에 포스코홀딩스가 샌프란시스코 쪽에요. 여러분 어때요? 리튬을 가져오고 특히 아르헨티나에서도 한국 전기차 무려 3억대 만들 만큼의 리튬을 가져온다고 하는데 과연 여기서 테라사이언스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라는 거죠. 물량으로 압도하는 대기업 앞에서 과연 이 신한이, 그쵸? 빛을 볼 것인가? 그러니까 올해 안에 이 테라는 뭔가를 좀 보여줄 때가 된 겁니다, 여러분. 그쵸? 그 보여줄 게 어디에 있느냐? 바로 이 정보 안에 다 들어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필히 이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수록 빠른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보세요. 비록 이렇게 마이너스 9% 하락을 했지만 다시 내일은요 주가 올라가요. 그렇죠? 그냥 올라가지 않아요. 자, 이런 이슈가 터져줄 때 올라가는데 이 이슈 여러분, 자, 이슈 여러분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주주님들 가릴 것 없이. 자, 그래서 테라사이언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으로 테라라고 남기시는 분들 정보 바르게, 예, 또 그리고 정확하게 빠르게 갈 거니까 그럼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릴게요. 그렇죠? 특히 문자를 주시는 분들은 제가 빠른 정보와 함께 당연히 피드백을 한 분 한 분 해요. 왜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여러분 다른지 아세요? 물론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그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때문에 그렇다. 왜요? 정보는 결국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나는 이번에 정말 수익을 좀 극대화 좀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좌 좀 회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원금만큼은 좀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 다 해당되는 거니까 고민할 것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테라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텐데요. 혹시나 마음속에서 매도하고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빠른 정보 통해서 여러분들 빠르게 대응하신다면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충분히 위기를 뭘로 만들어요? 그렇죠. 기회를 만들 수 있다라는 점 분명히 좀 말씀드리고 여러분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반드시 주가는 추세를 잡아주면서 더 크게 간다라는 거, 난 크게 가는 거 동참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 제가 드릴게요. 자, 010-2158-1710으로 테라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테라사이언스도 여러분들 빛을 볼 때가 다시 왔다라는 거, 다만 예측이나 감이 아니라 이게 정확한 정보를 필히 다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시고 특히나 여러분 앞으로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